안녕하세요 여러분, 여행하는 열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콜롬비아의 메데진이라는 지역에 와 있고요. 지난번에 산타마르타에서 했던 것처럼 음식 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무래도 메데진이 엄청 큰 도시다 보니까 먹을 수 있는 그 옵션이 굉장히 다양해가지고 지난번보다 조금 더 폭넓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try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오늘의 메뉴는 반데하 파이사라는 메뉴예요. 이 메뉴는 이제 bandeja라는 게 platter라는 의미인데 이 한 끼 이 platter가 있는 식사라는 의미거든요. 근데 콜롬비아 중에서도 이 메데진이 있는 안티오키아에서의 가장 대표적인 식사 메뉴라고 하고요. platter를 보면은 이렇게 이제 그 밥 위에다가 계란을 하나 얹어줬고, 그 다음에 이 동그란 아레파 하나, 그 다음 얘는 chorizo, 그 다음에 얘는 모르시아, 그 다음 얘는 chicharrón이라고 하고요. 그 아래쪽에는 작게 이제 바나나가 이제 튀긴 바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샐러드랑 어, 그 아보카도를 같이 주셨고요. 요거는 이제 국물인데 프리홀이 들어간 국물이에요. 이렇게 한 세트가 이제 bandeja paisa라고 불리는 거고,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검색했던 거랑 완전히 일치하는 메뉴라서 신기해요. 맛을 한 번씩 봐봐야지. 음. 이거는 국물은 되게 기존에 먹던 프리홀 이 양이 많아진 느낌. 그 국물이라고 해가지고 뭔가 좀 더 묽은 느낌일 줄 알았는데 똑같이 이제 프리홀이랑 똑같이 걸쭉한 느낌의 그 국물을 이제 하나 통으로 주셨네요. 그리고 이제 네. 음, 지역마다 살짝 다르긴 한데 여기는 프리홀을 쓸 때 이 또 커다란 콩을 쓰는 것 같아요. 다른 이 지역마다 쓰는 콩이 약간씩 다르거든요. 동그랗고 커다란 콩인데 얘가 좀 식감이 달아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콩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저는 얘가 되게 궁금했는데 이름이 모라시오라는 거고 이제 블랙 푸딩이라는 이름 설명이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뭔가 외관상으로는 되게 순대같이 그 피순대처럼 생겨서 궁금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피순대 맛이 나요. <laughs> 모양이랑 맛이랑 저희가 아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고 순대랑 살짝 다르다고 생각되는 점은 저희는 요게 이제 당면이 보통 들어가잖아요. 근데 여기는 쌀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쌀알이 계속 보이네요. 다음은 초리조를 한번 먹어볼게요. 사실 초리조는 약간 올록볼록하게 튀어나온 소세지 식감이 특징이라고 생각했는데 얘는 그냥 일반 그릴 소세지랑 똑같은 것 같거든요.
그리고 다음은 치차론인데요. 치차론이 보통 돼지 껍질 튀김 같은 걸로 이제 먹었었는데 콜롬비아에서는 약간 다른가 봐요. 제가 봤을 땐 그냥 삼겹살, 오겹살에 준하는 두꺼운 그 베이컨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치차론 맛은 이렇게 지금 보면 알겠지만 그 고기보다 비계 부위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거의 한 사분의 삼 정도를 차지하는데 삼겹살 느낌에 여기는 이제 그 껍데기 먹으면 되게 바삭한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약간 바삭하게 튀겨져 있고 이만큼 한 사분의 삼은 비계고 나머지 이제 사분의 일 정도가 고기인 약간 그런 맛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익숙한 맛이 나요. 저희가 그냥 한국에서 먹는 삼겹살에 비계가 많은 버전. 네. 그리고 엄청 바삭하게 튀겨져가지고 개인적으로는 그 제주 흑돼지가 생각나는 맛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중앙에는 이제 carne molida라는 거를 같이 주셨는데 다짐육 익힌 것 같거든요. 음. 음. 우리나라 불고기 맛이 나는데요. 간장 베이스에 이제 이렇게 그냥 볶은 것 같은 맛이 나고 생각보다 그렇게 기름지지 않아가지고 괜찮은 조화 같아요. 그리고 밥이 여기는 이제 소금을 안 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짜지 않아가지고 이 다른 구성품들이랑 먹는데 밥이 그렇게 짜지 않아서 먹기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거 아, 이게 저는 아레파인지 몰랐는데 맨날 식사할 때마다 하나씩 얹어져 있어가지고 뭔가 했거든요. 근데 맛이 매번 좀 이렇게 푸석푸석한 맛이 나가지고 별로 그렇게 안 먹었는데 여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여기는 이 아레파도 맛있는 편이네요. 쌀을 반죽해서 동그랗게 말아놓은 그냥 반죽 같은 맛이 나는데 밀가루같이 텁텁한 맛이 아니라 그냥 쌀과자 같은 맛이 나요. 네, 아무튼 여기 맛이 괜찮네요. 네, 저는 지금 아레파 데 초콜로라는 거를 먹으러 왔거든요. 요게 이제 아레파 데 초콜로인데, 어, 얘는 이제 갓 수확한 옥수수로 만든 이제 옥수수 케이크인데 버터를 이렇게 발라가지고 한 번 더 구워주셨거든요. 그러고 그 위에다가 이제 그 뭐라 해야 돼, 치즈 같은 거를 얹어주시고, 그다음 얘는 이제 그 어, torta de choclo라는 건데 얘랑 얘랑 차이가 뭐냐고 물어보니까 얘는 그냥 튀긴 이 같은 반죽인데 튀긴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옆에 가는 아저씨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가지고 음, 맛있어요. 일단 음, 좀 퍽퍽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달달하고 그 다음에 약간 그 가장 떠올릴 수 있는 맛은 꼬북칩이거든요. 꼬북칩이랑 맛이 굉장히 비슷한데 이런, 아, 이런 튀김 빵이 있는데 늘 이렇게 이름을 까먹어가지고 아무튼 어, 뭔가 촉촉한 그런 느낌의 빵이라기보다는 튀겨가지고 되게 바삭하고 달달한 맛이 나거든요. 근데 튀기면 좀 느끼할 것 같은데 전혀 안 느끼하고 그 다음에 옥수수 콘으로 만들다 보니까 그 어린 옥수수로 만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맛이 진짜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부드럽다는 게 그 질긴 옥수수 식감이 아니라 그냥 부드러운 옥수수의 뭐랄까 맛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 다음엔 아레파 데 초콜로예요. 얘는 이 위에 얹어준 게 치즈 같거든요. 근데 얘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튀긴 그 torta de choclo가 맛있어가지고 기대가 돼요. 약간. 아하. 이게 옥수수로 만든 반죽으로 이제 팬케이크를 만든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그 팬케이크 식감이 나고 여기 보면 올록볼록 동글동글하게 이제 기포가 빠져나간 자리가 보이고요. 앞뒤로 그 버터를 발라가지고 이제 구워줬거든요. 그래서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데 이 치즈가 굉장히 그 고소한 맛이 나가지고 풍미가 살아있어서 좀 더 배부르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은 이제 그냥 뭐랄까 맛없는 아레파들을 몇 번 먹어봐가지고 크게 기대를 안 했는데 진짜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아레파 초콜로는 제가 알던 기존의 아레파와는 달라서 어, 오시면 한 번쯤 먹어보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근데 치즈를 엄청 많이 넣어줘가지고 진짜 아레파랑 치즈랑 거의 겹이 비슷하거든요, 두께가. 엄청 두껍게 만들어줬어요. 네, 여러분, 저는 오늘 따말을 먹으러 왔어요. 따말은 이제 그 나뭇잎에 쌓여진 밥 같은 건데 얘가 이제 멕시코에서 먹었었던 거랑 약간 맛이 다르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얘는 멕시코는 약간 간식같이 조그만 느낌이었다면 얘는 식사처럼 먹을 수 있는 거라서 식당으로 왔고, 메뉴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제 tamal 안에 고기나 이제 뭐 이런 것들을 같이 넣어서 뭐 고기, 계란, plátano 튀김, chorizo 이런 걸 넣어가지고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중에 하나를 오늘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이제 그 여기 매장에서 추천해준 grande 사이즈의 이제 따말을 시켰고요. 여기 안에는 이제 고기, carne 고기랑 그 다음에 당근, 그 다음 완두콩, 그 다음에 papa, 그리고 고기 그 pollo인가 얘는 아무튼 여기 고기가 하나 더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진짜 엄청 커요. 제 손바닥이 이만하고 엄청나게 큽니다. 잘 먹겠습니다. Buen provecho.
Buen provecho.
음.
So you do you make videos of a lot of mm, that's nice.
Yeah, these days, yeah. These days, mm-hmm, you know, because of it's my unique experience, I think, because not many people come to South America, so there is no, you know, information or there is not much uh, some videos. So I'm I'm making video and share my experience to my friend and family.
Of course.
Mm-hmm.
And it's it's way easier to be able to show them while you explain.
To ex- right, right, exactly.
And it, when you explain, they're like they can't visually see what you're actually seeing.
Yeah.
Yeah.
Totally. 이거는 아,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약간 감자 반죽으로 만든 그런 이제 베이스고 거기에다가 이제 약간 짭조름하게 간이 되어 있는 고기랑 그 다음에 이제 당근이랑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맛은 약간 짭조름한 식사 같은 느낌이고 소스를 이제 두 개를 줬는데 아마 이거는 타르타르 소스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 약간 매콤한 소스여가지고 파프리카나 양파 같은 거를 넣어준 새콤한 소스라서 이 짠맛이 좀 이제 물리거나 이러면은 이 매콤한 소스 아니면 이제 좀 부드러운 소스랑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먹어볼 거는 이제 oblea라는 이제 간식인데요. 이렇게 널따란 판에다가 Is it oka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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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이렇게 여기 판에다가 아레키파 발라주고, 음.
Esto también.
아, 어, 아, 키위.
Mermelada de kiwi. Es muy rico.
아, sí? 오케이. <laughs> También. <laughs> 이거는 이제 그 키위, 키위 잼 같은 거고 엄청 맛있다고 하네요. <laughs>
Eh, mora.
Mora, sí, sí. 이 leche rica, sí.
Leche rica.
<laughs> 이거는 우유 소스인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queso를 이제 얹어 주시려나 봅니다. 맛있겠다. 아, ¿Qué es esta?
Crema de leche.
아, crema leche, sí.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Es influencer.
블루, 블로거, sí.
Sí.
<laughs> 음, 음,
Mira la servilleta ya.
음. <laughs> Gracias. 음, 맛있다. Muy rico.
Sí.
음. <laughs> 얇은 웨하스 같은 판에다가 아까 이제 보여드린 소스를 얹었고 보, 그 보여드렸다시피 엄청 엄청나게 달콤해요. 달콤한 소스고 음, 안에 치즈가 있는데 치즈가 짜지 않고 고소하네요. 그래서 고소하고 달달한 와플 같은 그런 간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제가 다음으로 가져온 거는 알모하바나라는 그 빵이에요. 간단하게 말하면 치즈빵인데 옥수수 가루에다가 이제 치즈랑 그 다음에 계란, 버터, 설탕 이런 거를 이제 첨가를 한 다음에 오븐에 구워낸 이제 간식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한 세 번 정도 try를 했는데 다 이제 맛집을 찾아서 이제 갔더니 다 이제 팔려 있는, 팔려서 이제 집에 오는 길에 <laughs> 하나 발견하고 사왔거든요. 두 개 사왔는데 일단 되게 말랑말랑하고 치즈 향이 굉장히 강하게 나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 뒤쪽은 이제 약간 새까맣게 탔는데 이 안쪽에는 비어 있어요. 비어 있고 부드러운 버터 향이 굉장히 강하게 나고 치즈 맛이 있긴 한데 뭔가 되게 달짝지근하거든요. 설탕이 아마 들어가서 그런 것 같은데 달짝지근하고 뭔가 뭐랄까 부드러운 맛이라서 식감 자체가 예상했던 것처럼 뭔가 텁텁하거나 퍽퍽하거나 그런 맛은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부드럽게 여기 촉촉하게 안쪽이 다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간식인 것 같고, 이게 약간 그 콜롬비아에서 굉장히 유명한 빵 간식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맛있다. <laughs> 그 옥수 뭔가 이제 그 옥수수 가루로 보통 여기는 빵을 많이 만드는 것 같은데 이 맛이 어색하지 않고 굉장히 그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그 설탕 때문에 달긴 하겠지만 좀 더 그 자연스러운 달달함? 그런 게 좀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네. 뭔가 오, 오븐에 구웠는데 이렇게 안쪽이 좀 쫀득쫀득한 거? 이게 좀 이 빵의 특징인 것 같아요. 보통 오븐에 구우면 바싹 구워지니까 겉바속촉이 되긴 하는데 이렇게 촉촉한 느낌을 주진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아무튼 촉촉하고 좀 달달한 치즈 버터빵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되게 맛있네요. 여기 콜롬비아 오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네, 여러분, 저는 오늘 몬동고라는 식당이었고요. 여기가 이제 맛있다고 추천해준 식당 중에 하나인데 저는 오늘 전통 음식 중 하나인 아히아코를 먹어보려고 해요. 뭔가 굉장히 갖춰진 식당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는 이제 아히아코라고 해가지고 닭고기가 들어간 이제 전통 수프고요. 그 다음에 밥이랑 바나나랑 아보카도, 그 다음에 고수, 그리고 이제 아레파가 같이 나오거든요. 이렇게가 한 세트로 이제 나오는 구성이고, 일단 이 안에는 이렇게 고구마랑 그 다음에 감자랑 그 다음에 이렇게 찢어진 닭고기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커다랗게 이제 집어먹을 수 있도록 옥수수가 하나 중앙에 있고요. 국물 맛은 닭곰탕 같은 맛이에요. 굉장히 깊게 우러난 맛이라서 뭔가 기대했던 것보다 되게 맛있는 음식인 것 같아요. 아히아코는 콜롬비아나 쿠바, 칠레 등 라틴 아메리카에서 많이 먹는 이제 전통 수프인데 보통 이제 고기, 감자, 옥수수가 들어가고 국, 이제 콜롬비아의 국민 음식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어, 친구가 말해줬는데 이제 아히아코가 보도, 보고타에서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보고타에서 한번 먹, 먹어보고 싶었는데 거긴 안 들르게 될 것 같아서 여기에서 한번 먹어보게 됐어요. 그리고 닭고기가 이제 그 살코기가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그냥 우리나라에 곰탕이 생각나거든요. 근데 그거 외에 다른 표현이 떠오르지 않아요. 약간 짭조름한 국물 맛이고 어, 오래 끓인 국물 맛이 나고 그 다음에 얘 이 닭고기는 잘게 찢어가지고 좀 입안에서 그렇게 막 냄새도 안 나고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나라 닭곰탕이 갑자기 땡긴다 그러면 와가지고 아히아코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온 식당이 이제 콜롬비아에서 마-, 콜롬비아에서 만난 친구가 추천해준 식당인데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래, 그리고 유명해가지고 맨날 줄이, 줄을 서 있었는데 다행히 오늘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혼자 들어왔거든요. 근데 한 번쯤 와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엄청 친절하세요, 그리고.